안녕하세요. 그것이 알고 싶은 사람들입니다. 이번 영상은 생후 21개월 된 원생을 숨지게 한 혐의로 기소된 어린이집 원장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대전지법 형사 11부는 11일 아동학대 치사 등의 혐의로 기소된 어린이집 원장 A씨에게 징역 9년을 선고했습니다. 아동 청소년 관련 기관 등 취업 제한 10년과 아동학대 재범 예방 40시간 수강도 명령했습니다. A씨의 학대 행위를 보면서도 이를 방관한 혐의로 기소된 보육교사 B씨에게는 징역 1년에 집행유예 2년을 선고하고 취업 제한 5년, 아동학대 예방교육 40시간 수강을 명령했습니다. 재판부는 만 1세인 피해자를 억지로 재우기 위해 엎드린 채로 이불을 덮고 두 발을 올려놓으면서 숨지게 했다며 피해자가 고통을 호소하지도 못한 채 사망했고 유족은 앞으로도 고통 속에서 살아야 하는 등 큰 상처를 입었다고 양형 이유를 밝혔습니다. 이어 피고인은 피해자가 잠든 것으로 판단해 방치하고 질식사하게 했다라며 숨진 피해자뿐만 아니라 35차례에 걸쳐 다른 원생들도 학대하고 뺨을 때리는 등 위험한 상황에 부닥칠 가능성이 컸다고 판시했습니다. 재판부는 피고인 B씨는 A씨의 동생으로 원장의 행동이 학대인 줄 몰랐다고 주장하지만 이를 받아들일 수 없다며 직접 학대 행위에 가담하지 않았지만 원장의 학대를 보고도 방치한 것은 모두 유죄로 인정된다고 강조했습니다. A씨는 지난 3월 30일 오후 1시쯤 자신이 운영하는 대전시 중구 어린이집에서 당시 21개월의 C양을 이불 위에 엎드리게 한 뒤 팔과 다리 등으로 몇 분간 압박해 숨지게 한 혐의로 기소되었습니다. 사건 당시 A씨는 잠을 자던 아이가 숨을 쉬지 않는다고 신고했습니다. 지난달 21일 열린 결심 공판에서 검찰은 아이 몸 위에 올라가 압박하는 방식으로 잠을 재우는 지극히 비정상적인 학대 행위 때문에 유명을 달리했다며 징역 13년을 구형했습니다. 결심 공판에서 발언 기회를 얻은 C양의 유족은 폐쇄회로 TV에서는 우리 아이가 마지막으로 발버둥 치는 장면이 찍혔는데 생전에 가장 힘든 시간이었을 것이라고 말하며 살고 싶어서 지금이라도 집에 가고 싶은 발버둥이라고 생각하면 마음이 너무 아프다고 말했습니다. C양 유족은 수사 과정에서 경찰에 아동학대 치사 혐의가 아닌 아동학대 살해 혐의를 적용해야 한다고 요구했습니다. 원장 A씨가 C양이 사망할 수 있다는 것을 충분히 인식하면서도 압박한 행위를 했다는 이유 때문입니다. 지금까지 생후 21개월 된 원생이 어린이집에서 아동학대로 인해 사망한 사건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아동학대를 넘어 살인으로 이어진 이런 사건들이 다시는 일어나지 않을 수 있는 방법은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그것이 알고 싶은 사람들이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